배에서 안 나오는 거야. 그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며칠 동안 며칠 동안 안 쌌어. 그 나 그 말 했거든. 뭐지? 생각한 게 그거였어. 누가 그러는데 운, 살 빼려면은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먹는 걸로 살찌기 때문에 먹는 걸 조절을 해야 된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맞는 거야. 먹는 것 때문에 살찌는 건데 먹는 걸로 살을 빼야 되잖아? 근데 나는 이제 운동으로 빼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근데 운동으로 빼는 이유는 이제 운동을 하면은 칼로리 소모나 이런 것들이 이제 되니까 먹는 것들이 이제 살로 가기보다 이제 몸에 있는 영양분으로 가니까 이제 약간 도와주려고 운동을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 빼려면은 원래 먹는 걸 줄여야 된대. 근데 나는 도저히 안 되겠어. 먹는 걸 어떻게 관리해야 되지? 아니 하루 한 끼 먹는 것도, 아니 하루에 두 끼 먹는 것도 어? 많이 먹는 것도 아닌데, 아니 하루 두 끼를 맛있는 걸 먹으러 먹으면서 살아야지. 내가 왜 어? 막 그런 걸 먹어야 돼. 먹는 메뉴를 바꿔야 된다고? 예를 들면 뭐 건강식, 뭐 된장찌개 이런 거? 몸에 맞게 먹어야 된다고? 불닭부터 바꾸라고? <laughs> 아, 불닭 안 먹은 지 좀 됐어요. 며칠 됐지? 어, 이틀? <laughs> 아니 이틀이면 많이 참았지. 내가 사실 이거 말 안 했었거든?
하셨습니다.
아니 내가 먹은 게 없어서 그런 건지
뭐야?
리코의 세계에선 불닭 없는 이틀은 혁명이긴 해.
모르겠는데 난 분명 많이 먹었거든? 근데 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 이게 안 나오는 거야. 배에서 안 나오는 거야. 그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며칠 동안 며칠 동안 안 쌌어. 아니 근데 내가 그래서 이게 변비인가? 싶었거든? 근데 너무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제 잘, 잘 걷고 이러다 보니까 아니 시원하게 또 잘 나오는 거예요.
뭐야?
그래가지고
우리 많이 친해졌다 그죠?
아니 뭐 이 정도야 뭐 어때요? 아니 뭐 이런 거 알면 좋잖아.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사이가 되는 건 어떨까? 아니 좋잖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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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냄새.
아 나 그리고 난 똥이라고 안 했어. 니네가 똥이라고 언급했지. 나는 이제 건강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어? 안 나왔다 라고만 얘기했는데 왜 니네가 갑자기 막 똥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뭐야?
내가 그런 것도 아닌데.
이참에 욕도 더 시원하게 트죠 크크크.
불닭 말고는 없는데 나오는 게 더 신기하지.
띠발! <laughs> 안 돼요.
크크.
뭐야?
아니 근데 진짜 먹은 게 많은데, 아니 진짜 소고기 소고기 같은 것도 먹고 그랬는데 아니 진짜 안 나오는 거야.
밥 먹는데 안 같이 목욕탕이나 가죠?
하루 지났는데도 안 나오는 거야. 원래 이거는 한 이십사 시간 정도는 그래도 소화되면은
뭐야?
그럼 변비는 대체 뭔 얘기니 이 코리코야.
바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진짜 안 나오는 거예요.
채소? 먹었지. 채소를 안 먹으면 늦게 소화돼? 식이섬유를 먹어야 된다고? 식이섬유가 뭐야? 아니, 식이섬유는 아는데 식이섬유의 종류가 뭐가 있냐고. <laughs> 채소? 그냥 채소? 아이씨, 됐어. 불가리스나 시켜 먹어야겠다 진짜. <laughs>